Mr. Renfield, welcome.
안녕하세요, 멘탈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품은 이제는 B급 영화의 화신이 된 니콜라스 케이지와 엑스맨의 비스트로 익숙한 니콜라스 홀트 주연의 현대판 드라큘라를 다루는 영화 렌필드 리뷰입니다. 영화 렌필드는 드라큘라의 등장인물인 렌필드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이며 드라큘라의 시종이라는 설정과 현대를 배경으로 다루고 있는 신선한 재해석으로 이목을 끈 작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7, 80년 동안 드라큘라의 시종으로 잘 지내왔으나 이제는 슬슬 그에게 해방되어 자유로운 삶을 누리고 싶어하는 렌필드의 일탈을 어떻게 풀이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리뷰 제대로 시작해보죠. B급 감성 코미디, 드라큘라라는 소재를 이용한 판타지 액션, 거기에 고어하고 slasher한 청불까지 포함되어 킬링타임 영화의 3박자를 고루 갖춘 영화라는 점에서 오랜만에 끈적하고 지독한 맛의 코미디를 기대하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꼰대 상사의 종신 계약 사기를 뿌리치고 퇴사에 도전한다는 시놉시스로 일종의 해방감을 다루는 듯한 마케팅 덕에 상당히 흥미로운 마음으로 극장을 나섰는데요. 그런데 스토리의 진행이 상당히 진지해서 좀 놀랐습니다. 강제적으로 계약을 맺어서 사기를 당한 인물의 이야기 같은 그런 단순한 주제가 아닌 타인의 마음을 교묘하게 조종하는 악인들에게서 벗어나 자유로운 사람이 되기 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백작과 시종의 관계로 다루고 있는 나름대로 진지한 주제였습니다. 일방적이고 부조리한 관계에서 희생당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에서 답을 찾고 그 답을 실현시켜줄 용기 있는 사람을 만나 드라큘라에게 대적할 의지를 얻어 자유를 되찾으려 하는 한 남자의 사투라고 바라본다면 나름대로 짜임새가 괜찮은 구성이었습니다. 여기에 니콜라스 조합이 매력을 더해주었는데요. 지난 22년에 개봉했던 영화 미친 능력을 제작한 이후로 드디어 모든 빚을 갚았다는 소식을 밝혔던 니콜라스 케이지 배우는 이제 자신이 진짜 원하는 영화를 선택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모았고 이번엔 드라큘라를 연기하게 되었는데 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자칫하면 유치하게 보일 수도 있는 캐릭터를 포스 있게 살린 연기가 돋보였습니다. 또한 매드맥스에서는 순수한 캐릭터를, 엑스맨에서는 지적인 캐릭터를 연기하여 우리들에게 익숙한 니콜라스 홀트 배우와 각종 영화에서 허스키한 목소리만으로 시선을 강탈하는 아콰피나 배우의 조합도 상당히 괜찮았는데요. 둘 다 열정을 가진 인물이지만 상사에게 부조리를 겪고 상처받은 인물이란 점에서 서로에게 용기를 얻어가는 귀여운 케미는 물론 드라큘라와 렌필드의 찌질한 말다툼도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 후반에 들어서 주연 셋이 대면하는 장면은 인물들의 위치나 감정선이 다소 아쉽긴 했으나 순진한 렌필드를 기준으로 주변에서 흘러가는 스토리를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런 구성에도 불구하고 영화 자체는 꽤나 싱거웠습니다. B급 코미디와 진지하게 흘러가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는 욕심처럼 느껴졌는데요. 특히 아콰피나 배우가 연기한 레베카라는 인물의 과거 사정 때문에 극중 가장 진지한 캐릭터로 구성해놔서 지독한 맛의 코미디와 시원한 slasher 액션이 끝나고 나면 레베카의 진지한 장면이 이어지며 킬링타임으로서의 흐름이 멈추는 느낌도 종종 들었습니다. 드라큘라는 잔머리가 좋지만 단순하고 렌필드는 순진해서 그렇다 치는데 여기에 진지한 포지션의 캐릭터가 꼭 필요했나 싶었습니다. 아콰피나 배우의 강점을 살려서 아예 진지함을 버리고 치밀한 구성의 코미디를 쭉 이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더군요. 초반의 식당씬이 빌드업도 풀이도 너무 좋았어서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slasher한 청불 액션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지절단은 기본에 신체 폭발 장면도 서슴없이 등장하는데 과한 리액션을 하는 인물들이 딱히 없어서 오히려 액션이 시원시원했습니다. 특히 박쥐나 안개로 변신하는 드라큘라의 액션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물론 후반에 주인공 버프가 좀 심하게 작용된 건 아쉽긴 했지만 종종 공포물을 연상케 하는 연출과 드라큘라의 피가 생명력을 재생시킨다는 설정도 흥미롭더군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당장 앞전에 존 윅을 봐서 그런지 막 나쁘진 않은 액션인데 눈높이가 너무 높아진 탓에 흥미롭다, 인상적이다 라는 표현 외에는 뭐 그럭저럭 볼만한 정도였습니다. 막 할 말이 많은 영화도 아니고 러닝타임도 짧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나오기 적합한 킬링타임 영화였습니다. 스토리가 생각보다 진지한 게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데 드라큘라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찍먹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입장을 남기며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